그러면은 뭐 이게 y는 ln의 x 플러스 1인데 이게 y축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적분을 해 나간다는 것은 이거거든. 마이너스 2에서부터 1까지 절대값 x dy 이거잖아, 그지? 맞아요? 절대값 한 이유는 여기가 이제 x좌표가 음수, 여기가 x좌표가 양수니까, 그치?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냥 정적분이 아니고. 그럼 여기서 얘는 x는 2의 y 빼기 1 이렇게 되니까 요놈은 마이너스 2에서 0까지는 어?
2요? 2라고 하지 않나요?
마이너스 2에서 0까지는 이거고, 그 다음에 0에서 1까지는 자, 요게 계산이 편하지, 그지? 자, 여기는 그냥 정적분하면 이거 빼기 이게 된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958번으로 넘어가면, 그럼 이 접선을 먼저 구해야겠네. 접선 어떻게 나와? Y prime은 3분의 1의 2의 x. 여기에 이제 x가 3일 때니까, x가 3일 때 y prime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3분의 2. 그지?
어,
그럼 접선은 y는 3분의 2에 이렇게 됐네. 그럼 요 녀석은 어떻게 생겼느냐? 이거 원점 지나가네, 접선이.
네.
그죠? 요놈 정리해보면은 3분의 2 x 빼기 2 더하기 2니까 원점 지나가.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생겼고, 지수함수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이렇게 됐네.
여기네? 맞나? 자, 이 곡선하고 접선하고 y축이야. 그럼 여기네. 그럼 계산이 어떻게 되는 게 편하지? 뭐 y축하고 둘러싼 넓이라고 해서 꼭 y축 방향으로 정적분을 안 해도 돼, 그지? 이건 오히려 x축 방향으로 하는 게 편하잖아. 범위를 안 나눠도 되니까. Y축 방향으로 하려고 그러면 요 녀석과 y축 넓이 빼기 요 녀석과 y축을 해야 되는 데다가, 자, 요 놈의 이제 그럼 요 놈의 역함수를 뭐 x는 하고 나타내 보면 또 로그 함수 생기니까 계산도 불편. 요 놈은 0에서 3까지 e에 3분의 x 빼기 요거 밑에 얘가 있으니까 얘가 y는 요게 되겠지? 이렇게 했어?
이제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했어? 안 했어?
했는데 적분 잘못했어요.
적분해서 뭐 계수를 틀렸나?
3, 2에 3분의 x라고 했어요. 아닌데? 맞는데?
자, 그럼 요 놈은 정적분하면 뭐 나와? e에
3분의 x제곱 곱하기 3.
앞에 3 빼기 6분의 e의 x제곱 0에서 3 이렇게 되겠네. 그럼 3을 대입하면 여기에 3, 2 마이너스 2분의 3, 2, 그지? 빼기 0을 대입하면은 이게 0이니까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분의 3, 2 빼기 3. 답이 안 나와?
아, 나왔어요.
<laughs> 맞는데 답? 아까 뭐 특별한 게 없는데 문제.
938번 지적이네요.
938? 뭐 아까 지웠잖아.
아니? 뭐? 어? 수원.
26년, 26년대.
어? 뭐라고?
26년대.
고쳤다고?
나왔어.
아, 나 저거 뭐야. 시간 없어가지고 수학도 못 건드렸어.
채점이야?
어?
채점?
나 채점을 못 봤어. 채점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938. 자, 4분원이 있는데, 4분원이 있었어. 반지름은 2네, 그죠? 자, 요 점이 A. 이걸 P0라고 부르고, 얘를 N 등분 해가지고, 점을 잡았다. 자, 그러면은 N 등분을 했다, 여기를. 이렇게. 그래서 얘가 뭐, 자, K번째 등분점이 있다고 하자. 응? 일반항을 위해서. 그러면 PK에서의 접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PK, 여기서의 접선이 이렇게 간다고 하면, 그림을 너무 크게 그렸네. 어쨌든 뭐 저기 Y절편, X절편 구하면 될 거잖아. 그럼 여기서 접선이 어떻게 되지?
선이요.
자, 요 점의 좌표가 필요해.
2 코사인 2m
두 배의 코사인 몇 등분했어 이거?
2n분의 n분 네.
N등분이잖아. 그러면은 이 각이
2n분의 k파이요.
2분의 파이를 n등분한 것 중에서 K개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요거 기울기는 이 반지름의 기울기가 이거분의 이거잖아. 그럼 요놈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의 이거분의 이거잖아.
마이너스
그지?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탄젠트잖아. 코탄젠트 마이너스. 그냥 안 그냥?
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구해도 되고, 그냥 요 각을 보고 아, 요거 기울기가 탄젠트 요 각이니까. 그럼 어쨌든 PK에서의 접선 y는 마이너스 사인 어떻게 하면 탄젠트 2n분의 ik 분의 1에 x 마이너스 2 코사인 2n분의 ik 더하기 2 사인 2n분의 ik 이렇게 됐겠지. 그럼 여기 이제 y절편은 뭐 y절편 어떻게 돼?
2 코시컨트 2n 파이 k.
아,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되긴 되는데, 그 다음에 x절편도 구하고, 그 다음에 넓이는 2분의 1에다가 이렇게 구해지겠지, 그지? 요게 SK라고 된 건데, 우리 왜 그 수상에서 배운 거 원위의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이 특히나 이제 여기 중심이 원점인 원의 방정식에서 그 접점이 원위의 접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이 있잖아, 사실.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거 있잖아. 우리 타원에서도 배우고 쌍곡선에서도 배우고 했는데, 얘가 접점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나왔을 때 접선이 x1x, y1, y는 4. 기억 안 나?
네.
요걸 쓰면은 좀 이제 이 과정이 단축됐겠지. 요걸 쓰면. 그죠? 그럼 써보면은 뭐 x 절편이 뭐냐? 여기가 0일 때니까.
마이너스 x1분의 아, x1분의
그지? x1분의 4. 그지? Y 절편은
y1분의
y1분의 4. 이렇게 심플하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넓이가 SK라는 것이 2분의 1에 x1, y1분의 16이야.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가 x1, y1인 거니까 저걸 대입해 보면은 8에 어떻게 되지? 4에
4분의 1.
4에 우리 배각 공식 써버리자. 그지?
사인 n분의 파이.
그럼 배각 공식 써버리면은 2에 사인에 n분의 파이 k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분의 1 이렇게 되지.
네.
이게 제일 보니까 간단한 이제 쇼트컷이야. 쇼트컷. 보니까 배운 거를 이제 적극적으로 써보면서. 그러면 이제 계산하라고 한 것은 SK 구했으니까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자, n 빼기 1까지 상관있다 없다? 상관없다 그랬지. N까지 하나, n 빼기 1까지 하나, n 빼기 뭐 n 빼기 100까지 해도 돼. 상관없어. n이 어차피 무한대로 가는 거야. n분의 1에 자, sk분의 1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지 이게? 4분의 1에 sin n분의 파이.
4분의 1이 아니라 그냥 4요?
이렇게 되잖아.
SK분의 1인 걸 그냥 SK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요거의 역수잖아. SK 역수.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다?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지. 어떻게 할까? 여기가 n분의 파이가 있는 게 나는 좋거든. 이제 구간의 길이를 파이라고 보고, 그럼 파이를 n등분 해가지고 k개 붙였다고 보면 여기가 파이가 필요하잖아요.
네. 파이.
그죠? 그럼 여기에 파이분의 1 해주면 공평하잖아요.
파이분의
그래서 간다. 이제 파이분의 1에 integral 어디부터?
0부터
0부터 파이까지의 4분의 1도 앞으로 나와라. 그럼 뭐냐?
사인 x
sin x dx. 이게 제일 심플하지? 그럼 계산하면 돼.
어,
또는 뭐 처음 그대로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처음 그대로 했다 그러면 이거 필요 없고 여기가 1이니까 4분의 1에 0에서 어디까지?
1까지 사인 파이 x dx.
1까지 sin의 뭐 파이 x dx. 그죠? 이렇게 해도 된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삼각함수가 쓰이게 되면은 수학 1도 그렇고 여기 미적분도 그렇고 삼각함수는 그게 쓰이는 순간 식이 좀 복잡하게 느낌을 주잖아. 그지? 그걸 극복하는 게 관건이지. 단지 복잡해 보이는 거지 어려운 건 아니고 내용이 막 복잡해지는 건 아니잖아. 표현이 좀 이제 이 글자가 늘어나서 복잡해 보여. 자, 다음 질문. 재밌는데 이런 거? 현호 졸림? 야! 뭉치! 냉장고에 얼음 많다. 윤영이 더 질문할 거 없니?
저는 이제 그 문제가 잘못된 게 없습니다.
<laughs> 문제가 잘못된 거 없었다, 여태까지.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 볼까? 일단은 자, 역함수와 넓이부터 얘기를 하면 되겠지. 자, 역함수와 넓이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별거 없고, 그래프를 역함수를 직접 구할 필요가 대체로 없다. 어? 그 이야기야. 역함수를 직접 구하지 않고 한번 예를 들어 보자. 자, 이런 거지. 뭐 F가 있고 F의 역함수가 G다라고 했어. 그래서 자, 이렇게 있다. 그래서 계산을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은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 하고 integral fa에서부터 fb까지 gx dx를 하라. 이렇게 gx dx를 하라. 그런데 애들이 이제 역함수 y x에 대칭 이렇게 접근하면 피곤하다 이거야. 왜냐하면 복잡해진다고 그래프가. 봐봐. 이렇게 넘어오면 얘가 fa, a 이렇게 될 테고, 그죠? 역함수 위의 정의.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넘어오면 FB, B. 그럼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으로 됐을 거야. 그러면은 이게 이제 요 놈은 여기, 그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여기. 자, 이걸 각각 따로 구하겠느냐 이거지. 어떻게 생각해? 이걸 각각 따로 구하겠느냐?
안 되죠.
복잡하지. 물론 이제 감각이 있는 애들은 이렇게 이제 대칭을 시켰다가도 이놈 원래대로 돌려보내면 여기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근데 이거 이론적으로는 이렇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근데 이론적으로 이제 내가 한 번만 설명해 주는 거야. 감각적으로 해도 돼요. 자, 얘는 어떻게 해도 되냐면은 FA에서부터 FB까지 뭐 얘가 이 그래프가 y는 fx니까 여기는 f inverse y의 dy 이렇게 하면 이걸 이제 x축이 아니라 y축을 정의역으로 삼고 이 그래프를 그대로 대칭 없이 쓸 수 있다. 다시 안 그리고. 알겠습니까? 자, 여기가 정의역인 함수가 요놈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정의역의 원소가 FA, FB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고쳐서 생각을 하면 자, 요렇게 이제 빗금친 부분을 더한 거니까 결론은 뭐냐? 결론은 FA, FA가 아니구나. 사각형 큰 거 BF, BFB 마이너스 AFA 이렇게 되겠지. 구하는 넓이가, 그죠? 이런 거야. 문제 하나만 풀어보면 돼. <clears throat> 자, 975번을 볼까요? 문제 하나만 풀어보면 이해할 거야. 975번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역함수가 존재하는 fx가 f b는 a, F4는 A 더하기 8 이렇게 돼 있어. 어머, 뭐 안 곱했다 내가. n분의 2. 자, 이거 뭐 한 방에 되겠지. 한 방에. 윤영, 이거 한 방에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뭐야?
Integral
Integral
몇으로 할까요? 4, 2부터 4.
2에서부터 4까지
fx.
더하기 얘는
A부터 A 더하기 8까지.
a부터 a 더하기 8까지. 자, 이렇게 사실 정적분으로 된 거나 마찬가지지. 응? 저게 이제 그 직독직해가 가능해야 되는 거지. 재현이 고개 들라.
네.
그러면 자꾸 목이 길어진단 말이야. 자, 그럼 요거를 어떻게 생각하자?
Y G X
얘를
FA, FE 플러스 8.
F inverse Y D Y.
inverse y에 dy. 그러니까 gy, dy 이렇게 해도 된다 이거지. Gy, dy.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여기가 2, a. 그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가 4, a 플러스 8 이렇게 있어. 그래서 얘가 연속이고 역함수가 존재하는 녀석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증가함수겠네, 그죠? 뭐 이렇게 대충 증가함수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정적분의 의미는 여기다. 그죠? 여기 50이니까 A가 구해지겠지? 응?
와우, 그래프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뭐 내 맘대로 그린 거야. 자, 그 다음에 부피로 넘어간다. 자, 이렇게 어떤 입체 도형이 있는데 이놈을 이제 X축 방향으로 계속해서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을 때의 단면이, 응? 자, 이 입체를 X축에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때 이게 신기하게 이렇게 계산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지. 여기서 AB 사이에, 자, 임의의 X가 여기 있어. 여기서 잘랐더니 단면이 뭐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꼭 뭐 원이나 아니나 상관없다 이거야. 이걸 어쨌든 이걸 알 수 있다. 어? 원이든 뭐든 간에 임의의 x에서 촥 수직으로 잘랐어. 그래서 그때 생긴 단면이 넓이가 x에 대해서 단면의 넓이가 계산이 가능해. 뭐 이게 계산 안 가능하면 안 되는 건데 가능하다면 A에서부터 B까지 이렇게 딱 잘라냈을 때 이 입체 부피가 뭐다?
S.
SX dx.
아하.
이게
그렇겠네요.
그렇겠네요. 직관적으로, 그지?
네.
직관적으로. 근데 이게 사실은 뭐다? 정확하게는 이 넓이를 아무리 아무리 더해도 부피는 0이야. 어? 근데 이 개념은 뭐냐면, 뭐냐? 넓이에다가 이게 뭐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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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은 두께, 매우 얇은 두께. 요걸 밑넓이로 하고 매우 매우 0에 가까운 높이를 곱한 어떤 판, 얇은 판을 X축 방향으로 쌓은 것이다 이거야, 이게. 이해돼? 이게 그러니까 이게 넓이 곱하기 높이의 개념이야. 극한이 작동한 이후에. 알았어? 자, 이걸 원리를 써보면 이렇단 말이야. 자, 여기서 잘랐을 때 얘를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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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등분을 했다고 해봐 또. 응? AB 사이를 N등분을 했어. 잘 봐봐. 제발 좀. 어? 자, AB 사이를 N등분을 하면은 어떤 게 생기느냐?